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우건설의 따끈따끈한 소식들을 가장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는 정대우의 핫이슈의 정대우 앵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대우건설이 독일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3개의 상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내용 정포터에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포터! Danke schön! 이리베디! 네, 정포터입니다. 지난달 15일 대우건설은 독일에서 열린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3개의 본상을 수상했는데요. iF 디자인 어워드는 독일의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미국의 IDEA와 함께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로 평가받는 상이라서 더욱 뜻깊은 상입니다. 우와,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에서 무려 3개나 상을 받다니 정말 놀라운데요? 대우건설은 인테리어, 건축, 커뮤니케이션 부문에서 수상을 했는데요. 인테리어 부문에서 상을 수상한 서밋 갤러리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품격이라는 컨셉트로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각각의 공간에서 서밋 브랜드의 분위기를 경험할 수 있는 현대미술 및 전통 공예 작가들과 협업하며 자연 요소의 질감으로 고급스럽게 연출했고요. 건축 부문에서 수상한 스톤 앤 워터는 푸르지오의 대표 조경 요소인 석가산을 개선해 바라보는 위치에 따라 다양한 경관을 즐길 수 있도록 연출해 시그니처를 더욱 강조했습니다. 연출력이 대단하네요. 커뮤니케이션 부문에서의 수상도 남다른 의미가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2019년에 선보인 푸르지오 스마트홈이 커뮤니케이션 부문 본상을 수상했는데요. 푸르지오 스마트홈은 푸르지오 단지의 여러 편의 기능을 스마트폰으로 손쉽게 제어하기 위한 어플리케이션으로 스마트 가전 제어를 비롯해 편의 서비스, 각종 제휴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우건설 관계자는 세계 최고 권위의 iF 디자인 어워드에서 세계의 상을 받은 것은 푸르지오 브랜드 디자인이 국제무대에서 인정받은 것이라며 대한민국 주거문화를 선도하는 대표 건설사로서 혁신적인 기술과 디자인으로 고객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상 정포터였습니다. 와우! 이제 건설을 넘어 디자인까지 국제무대에서 인정받는 대우건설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대우건설의 1분기 경영실적이 공개됐다는 소식인데요. 정포터에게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정포터! 네, 정포터입니다. 이번에 공개된 대우건설의 1분기 경영실적은 어떤가요?
네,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22년 1분기 매출은 전년 대비 16% 증가한 2조 2,495억 원을 기록했으며 주택건축사업부문 1조 5,143억 원, 토목사업부문 3,825억 원, 플랜트 사업부문 2,719억 원, 기타 연결 종속부문 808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라크 알포, 나이지리아 LNG 트레인 7 등 해외 프로젝트들의 매출이 늘어나고 분양 물량 증가에 따라 주택 건축 부문 매출이 증가하면서 견고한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규 수주도 높은 수준을 기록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신규 수주는 2조 6,585억 원을 기록하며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24.4% 상승했습니다. 대우건설은 현재 42조 882억 원 규모의 풍부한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는 연간 매출액 대비 4.9년치 일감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4.9년치라니 정말 놀라운 수주액이네요. 올해 또 대우건설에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있나요? 물론입니다. 대우건설은 올해도 무려 3만여 가구 분양을 앞두고 있으며 이 중 약 3,700여 세대를 자체 사업으로 구성해 높은 수익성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해외 현장 매출 비중이 확대되면서 토목 플랜트 분야의 매출 turnaround가 본격화될 것으로 보이며 해외 거점 시장 중심으로 신규 및 추가 공사 수주 전망도 밝습니다. 이상 정포터였습니다. 매출, 수주, 수익성 이 세 가지 모두를 잡았다니 대우건설 계속해서 응원하겠습니다. 광폭행보 핫이슈. 대우건설이 미국 부동산 개발 사업 추진에 광폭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정포터와 함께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정포터 나와주세요. 지난 5월 3일 대우건설은 텍사스주 루이스빌시와 MOU를 체결한 것에 이어 5일 같은 텍사스주 캐럴턴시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6일 뉴저지주에서는 주거개발 사업에 대한 LOI 서명식을 가지는 등 미국 부동산 시장 개척에 광폭 행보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쉴 새 없이 착착 일을 진행하고 있군요. 특히 뉴저지 주거개발 사업을 통해 미국의 K건설을 선보일 계획이라던데요. 네, 맞습니다. 대우건설은 해당 사업지가 위치한 뉴저지, 뉴욕 맨해튼 지역의 뚜렷한 사계절 기후적 특성과 현지 마감 수준이 국내에 비해 현저히 떨어지는 점 등을 감안해 주거개발 사업의 한국식 온돌과 국내 마감 기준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미국의 한국식 주거문화의 우수성을 알리고 한류 건설의 새로운 장을 열 것으로 기대합니다. 와, 미국의 한국식 온돌을 적용하다니 정말 놀라운 시도인데요? 그렇습니다. 이어 대우건설은 글로벌 부동산에서 새로운 기회를 모색 중입니다. 대우건설 관계자는 대우건설이 토목과 플랜트 외에도 부동산 개발 사업이라는 새로운 포트폴리오를 추가해 미래 성장을 추진하며 글로벌 건설 리더로 거듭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번 미국 부동산 개발 사업을 통해 대우건설이 K건설의 선두주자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정대우의 핫이슈 뉴스 특보입니다. 2022년 대우건설 대학생 홍보대사 19기를 모집한다고 합니다. 모집 기간은 5월 9일부터 6월 5일까지이며 활동자에게는 다양한 특전이 주어지는데요. 올해는 특별히 최종 개인평가 우수자 상위 10명에게 신입사원 공개 채용 지원 시 서류 전형 합격 혜택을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거기에 보너스! 을지로 탑 인플루언서 정대우 과장과 친해질 기회도 많으니깐요. 열정 넘치는 대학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대우의 핫이슈 골! 다른 사람들이 할 수 있거나 할 일을 하지 말고 다른 이들이 할 수 없고 하지 않을 일들을 하라. 누구도 시도하지 않는 일에 도전하는 대우건설의 혁신적인 모습을 기대하며 정대우의 핫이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